하나님은 이 세상이 있기 전에 창조를 시작하셨을 뿐 아니라 지금도 창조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만이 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동참하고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하나가 되셔서 이루어 가신 것이 바로 창조의 역사입니다. 이 세 분의 완벽한 동역과 합심이 성령 하나님의 말씀 선포를 통하여 이 땅에 새로운 일들을 일어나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안다면 삼위일체의 원리로 살아가야 합니다. 가정에서 남편, 아내, 자녀 혹은 가정의 세 명이 각각 다르지만 하나가 되어 합심하여 한 뜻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할 때 새로운 일, 창조의 역사가 그 가정에서 일어납니다. 직장에서도 세 명이 힘을 합쳐 매일 기도한다면 그 직장에 놀라운 새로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즉, 삼위일체의 힘이 가장 강력한 힘을 낸다는 것입니다. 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서 말씀을 선포할 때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하셨습니다. 왜 주님이 그들 가운데 있을까요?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새로운 일을 이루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순종의 원리에 대해서 이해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순종이라고 하면 억지로 하는 어, 맹종으로 착각을 하여 하나님께 반발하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동역자요 또한 중간자로서 쓰고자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동역과 그리고 순종의 원리는 창세기 일 장에 나타나 있는데, 하나님은 직접 채소와 씨 맺는 식물과 열매 맺는 과일나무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땅이 그것을 만들도록 위임하셨습니다. 또한 가축과 땅에 기어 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땅이 만들도록 맡기셨던 것이죠. 첫째 날 빛을 만드셨으나 그 빛을 비추는 일은 해와 달에게 맡기셨습니다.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생물을 만드셨으나 그것을 지배하는 일은 자신이 하지 않으시고 인간에게 임무를 부여하셨던 것이죠. 즉, 땅, 해와 달, 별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과 만물 사이의 중간자 혹은 대리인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역과 순종의 원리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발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은 때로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우리의 입을 필요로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을 말하고 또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동하기 원하는 것을 행동하고 하나님이 갖기 원하는 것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그리고 겸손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 하나님의 겸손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축복과 번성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 그리고 인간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축복하셨죠. 하나님의 풍성하심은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하심에 잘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풍성한 인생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요. 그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헌신이라고 하는데 commitment. 이 commitment의 씨오엠은 다 함께 모두, 그 다음에 엠아이티는 보낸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생육, 번성, 충만, 정복, 그리고 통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대개 사람들이 하나님께 백 퍼센트 맡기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축복을 받지 못하는데, 맡긴다는 것은 마치 환자가 병원에서 의사에게 몸을 맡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의사가 환자에게 약을 줬습니다. 아, 이건 내가 먹을 수 있어. 하지만 수술은 안 돼. 저 의사가 나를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럴 때는 병원에 몸을 맡길 수가 없겠죠. 그러면 그는 치료받지 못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이 있을 때 그때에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위기의 순간에 절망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여 전보다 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믿고 맡기면 그때 하나님께서 매 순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려주십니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께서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삼위일체의 원리로 가정에서 세 사람이 모여서 가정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나게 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중간자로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동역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믿음으로 살아서 이 땅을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통치하는 직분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